삼십오 번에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예요?
기술이 생산성에 미치는 긍부정 효과.
자, 기술은 생산성에 긍정적 효과나 부정적인 효과 다 끼칠 수 있다는 거예요. 내용 요약 일 번,
기술은 생산성을 부정적인 영향을 수 있다.
이 번,
인터넷의 무제한 접속 가능성이 있는데 영향
삼 번.
기술 도입은 노동자들은 작업 그리고 직원들이 배워야 기술을 생기게 하여 스트레스를 주며 수 있다.
이게 성의 없이 읽는다. 자, 여기는 대체로 병렬이 많이 쓰인 그런 지문입니다. 첫 번째 보니까 and 앞 뒤에 일반 동사의 현재형이 병렬로 쓰였어요. 노동자들은 컴퓨터를 가지고 책상에 앉아 있으면서 인터넷에서 접속을 한다. 그런 구문이 있고요. 이 번. 그들은 개인적인 이메일을 확인하면서 소셜 미디어를 사용할 수 있다. 이거 병렬이지, 그쵸? and 앞과 뒤 밑줄 친 게 병렬입니다. 삼 번. 이것은 stop from ing는 뭐뭐하지 못하게 하다 그런 뜻인 거죠. 그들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면서 그들을 덜 생산적이게 만든다. 이런 말이지. 사 번. 그것이 생산 과정의 변화를 야기시키거나 또는 노동자들이 새로운 시스템을 배우도록 요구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됐지요? 자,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노동자들이 그 기술을 익히는 걸 배우려면 이건 뭐 일시적으로는 생산성이 떨어질 수 있겠지, 그치? 네, 나중에 더 큰 생산성을 위해서 기술을 배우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궁극적으로는 생산성을 떨어, 떨어뜨린다라고 보긴 좀 어렵죠. 자, 본문 들어가 보자고요. 어법이 뭐 여긴 좀 단순해서. 자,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이런 말이지. 비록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잠재력을 가지고는 있어요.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잠재력. 하지만 그건 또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어디에? 생산성에. 됐죠? 예를 들어서 많은 사무실 환경에서 어떤 환경? 근로자들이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를, 컴퓨터가 있는 책상에 앉아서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많은 환경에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됐지요? 야, 누가 내 컴퓨터만 들여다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대부분 칸막이 쳐져 있고. 그러니까 내 컴퓨터에서 내가 컴퓨터 가지고 인터넷 접속해서 딴짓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마음먹으면. 잠깐 잠깐이라도. 그런 것들이 생산성을 떨어뜨린다는 얘기입니다. They are able to check their personal emails. 그들은 그들의 개인적인 이메일을 확인하면서 소셜 미디어를 whenever they want to, 언제든지 그들이 하고 싶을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며 그들을 덜 생산적이 되게 만듭니다. 내용이 어렵지 않죠? 자, introducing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 생산에 언제 그것이 어떤 변화를 일으켜서 생산 과정에 변화를 일으키거나 또는 노동자들이 새로운 시스템을 배우도록 원인을 제공할 때는 생산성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사 번은 관련이 없는 문장이고요. 오 번으로 내려가서 learning to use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can be time consuming, 시간을 소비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노동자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이 생산성의 하락, 감소를 야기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 별거 없죠? 네, 그렇게 하고 또 이거 넘어가면 됩니다.